안녕하세요. 무엇이든 분석하는 남자 통계파랑 파랑입니다. 오늘은 단위행렬에 대해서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단위행렬이라는 것은 무엇인가? 이것은 이제 스칼라로 치면 뭐 약간 1에 대응하는 이제 그런 것이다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되겠는데요. 단위행렬을 곱하면 이제 그 매트릭스는 그대로의 이제 값을 갖는다. 보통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합니다. 그러니까 대각행렬은 뭐라 그랬죠? 대각행렬이라는 것은 뭐 대각 원소에만 이제 값이 있고 나머지는 0이다라고 말씀드렸죠. 근데 단위행렬이라는 건 무엇이다? 이것은 대각선에만 이제 1이다. 모두 이제 1이고 나머지는 다 0이다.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뭐 identity matrix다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. 무엇이다? 대각 원소만 모두 1이고 나머지는 0이다. 그 결과가 바로 이제 여기 이렇게 나타났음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여기서 보시면 diag 3, diag 3이라는 것은 이제 어떤 3x3 매트릭스에서의 어떤 이제 단위행렬을 이렇게 도출을 하겠다. 그렇게 이제 생각하시면 되겠고, 이렇게 대각선만 이제 1이라는 것을 이렇게 나타났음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해서 무엇이다? 단위행렬을 우리는 이렇게 diag라는 함수를 통해서 도출할 수가 있다는 사실을 잘 기억하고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